저 요리하고 싶네요.
와, 조만간 한번 해주세요.
네.
양식으로 해주세요.
아우, 네, <laughs> 생각해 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집프로티비의 옆으로입니다. 옆으로, 옆으로. <laughs> 자, 오늘 보실 것은요, 안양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신축 포룸.
네. 오. 오.
아, 너무 좋죠?
근데 시장도 바로 앞에 있네요.
이 보이십니까?
네.
남부시장.
오.
이 남부시장 바로 도보로 일 분 안에 오실 수 있고요.
네.
지금 저 뒤쪽으로는요, 안양초등학교 도보 백칠십구 미터 나옵니다.
네. 오.
정확하게. 너무 가까운 초등학교가 있는 이 신축 포룸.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저쪽에는요, 안양 샘병원이 있어서 병원 너무 가깝고, 역세권 가깝고, 그리고 재래시장도 가깝고, 초등학교 가깝고, 아, 지금 이곳엔 월판선이 또 공사 중입니다.
네. 네. 어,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오.
월판선? 월판선은 도보 오 분 거리로 지금 예정입니다.
네. 네. 지금 보이는 집이 요 집이에요, 요 집.
네, 이쪽에 지금 보이실까요?
어, 제일 길게 솟아있는 저 집입니다.
뻥뷰가 보장되는 혼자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어, 도보 일 분 맞죠?
네. 아, 진짜 가깝네요, 시장이. 네.
지금 경찰서, 소방서, 저기 안양 오동 쪽에 지금 우리 포룸 신축하고 다 일 킬로미터 안에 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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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안이 너무 좋네.
아, 지금 인프라 너무 좋죠.
음, 네.
숲세권도 가능한 수리산은 이쪽에 있고요.
어.
관악산은 저쪽 뻥뷰에서 다 보이는, 와, 이런 집 포룸 신축인데 오억대, 실입주금 칠천이면 됩니다.
오. 네. 어. 네. 오. 네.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이거 너무 보여주고 싶었어요.
너무, 어, 거긴 짬뽕집이에요. <laughs> 네.
<laughs> 교통 안양 너무 좋아요.
네.
버스로 못 가는 도시가 없을 정도로 예, 십이 개 도처를 다 가실 수 있고요.
그렇죠. 네.
지금 행정복합타운이 예정인 곳이 바로 도보권에 또 있습니다.
아, 긴 말 하지 말고 빨리 집 보러 가시죠.
아, 한번 가보실까요?
네.
옆으로. <laughs> 네, 전실에 지금 제가 와 있고요.
네.
이쪽에 일괄 소등 버튼 있고 지금 긴 장에 하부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단차가 지금 져 있죠. 그래서 외부 먼지 유입이 안 되게끔, 그리고 삼 단 슬라이딩 도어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어. 어, 그럼 먼지 유입을 두 번 막고 소음도 막고.
어우, 아주 좋죠.
그렇죠.
신발 냄새 나잖아요. 아, 아.
빨아야 되지 않을까요, 냄새나면?
네, 전실에서 들어오면 바로 사 번 방이 지금 보이시는데요.
네. 네.
자, 사 번 방 들어오시면 사 번 방은 이천구백사십이에 이천오백칠십팔이 나옵니다.
오, 작지 않네요.
네, 충분히 뭐 아이들 책상이라든지 취미방 또는 여기 뭐 창고나 뭐 게임방 등등등 많이 쓸 수 있는 멀티룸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신 사 번 방이고요.
네. 네. 네.
자, 사 번 방에서 나가시면
네. 여기 문이 하나 보이는데 요거 화장실이에요?
아우, 주부님들 좋아하시는 공간 바로 짜라란,
아, 주부님들이 이런 공간을 좋아하시나요?
바로바로 팬트리. 아, 팬트리 수납 공간 충분하시고요.
오.
또 지금 팬트리 수납장 앞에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분리수거함을 딱 놔두고 내가 외출할 때 현관하고 너무 가까운 세 발짝이면 쓰레기를 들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네. 네. 오. 네. 네.
자, 팬트리 지금 보셨고요.
네.
그럼 좀 나와서 보시면 바로 옆에, 예, 팬트리랑 너무 가까이 인접해 있는 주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주방이고요. 어, 큼지막하다. 네.
지금 상부장, 하부장, 가스, 후드 지금 상부에 있고요.
아.
그리고 지금 이쪽에 지금 전자레인지 공간 있고요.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이 따로 또 있어서 간단하게 다이닝식으로 쓰겠다.
네. 오.
그럼 이쪽에서 조리하시고 바로 안주나 다과로 너무 쾌적한 삶을 살 수 있는 주방 구조를 지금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공간이 남아서 테이블을 그 앞쪽에 여기다가 붙여서 T자로 써도 식탁 자리가 하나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아우, 아주 좋죠. 지금 조명이 거실 조명하고 또 여기 핀 조명들이 있기 때문에 식탁을 추가하신다 해도 따로 조명이 어둡거나 그러지는 않으세요.
네. 네. 그럼요. 어두운 집이 어디 있어요, 신축에.
네. 어, 그럼요. 지금 신축의 장점을 다 갖다 놓은 디귿자 모양의 주방, 더군다나 팬트리까지.
음. 네. 어.
아, 저 요리하고 싶네요.
아, 조만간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양식으로 해주세요.
아우, 네, <laughs> 생각해 볼게요.
네. 네.
자, 지금 주방에서 바로 보시는 방은 일 번 방이 되시고요. 자, 삼천오백오십구에 삼천이백이십삼이 나와요.
음, 사이즈 나쁘지 않네.
아, 이 정도면은 K 사이즈의 침대를 놓고도 협탁.
네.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면은 공간이 더 있으니까 남는 공간에다가 제가 행거를 넣을 수가 있고, 뭐 가구를, 어, 그쵸.
어, 붙박이장을 해도 되고.
가구를 지금 더 추가하셔도 되고, 예, 쾌적함을 위한 지금 삼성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자, 이쪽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화장실이 이어지는데요.
그렇죠. 네. 네.
자, 화장실 지금 샤워 수전, 거울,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네. 어, 네.
뭐 규모가 아주 크진 않아도 제가 아침에 준비하고 뭐 샤워하고 나가진, 나갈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지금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이프로님이 작은 편이 아니에요.
아, 저 작았으면 좋겠는데.
어, 네, 작은 편이 아닌데 지금 들어가 있으면 공간이 움직일만 하다.
<laughs> 네. 네. 어, 제가 성인 남성 기준에 팔십 킬로그램가 넘는 몸이 지금 보이시나요?
어, 네. 네. 아, 그렇죠. 움직일만 해요.
네, 샤워할 수 있죠?
씻을만 해요, 벌써.
네, 뭐 문제 없습니다.
네.
네.
안방에서 나오면 바로 건너쪽에 삼 번 방이 있습니다. 자, 삼 번 방도 또 확인하러 가볼게요.
네.
자, 따라오세요.
네.
자, 네, follow me.
따라갑니다.
자, 이쪽이 지금 삼 번 방인데, 자, 이천육백이십칠에 이천육백칠십육.
네. 오, 괜찮네요.
딱 정사각형에 가까워.
네.
말 그대로 이쪽으로 침대를 놔도 되고 이쪽으로 놔도 되는 그런 직사각형 구조이 아니니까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집을 꾸밀 수 있는, 어, 이거는 뭐 멀티룸에 가깝죠.
네. 어, 그쵸, 그쵸. 아, 그렇죠.
어, 예, 제가 멀티를 좋아합니다.
아, 네. 어, 그러네요.
<laughs> 자, 조금 더 안쪽에 보시면요.
다용도실이 여기 있네요.
네, 어, 다용도실에 지금 수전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를 또 굽혀서 쓰셔도 되고, 지금 더 안쪽에 보시면 이쪽에 보일러랑 가스 배관 이쪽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아, 이 집은 view가요, 답답함이 없어요.
그렇죠. 오, 네. 네. 어, 그러네요.
아, 진짜 오늘 날씨 확인 어느 방에서도 다 가능하세요.
그렇죠.
네, 다음 방을 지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 저 다음 방을 가기 전에 이 방을 드레스 공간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지금 이 집이 방이 몇 개?
네 개?
포룸이니까 사 번 방이든 삼 번 방이든 원하시는 방을 내 마음대로 꾸밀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우리 집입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이쪽에서 사 번 방에서 나오면 바로 공용 욕실이 보이는데요.
네.
자, 공용 욕실에 똑같이 사 호 수전 있고요. 젠다이 선반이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세면대, 변기, 수납장까지 실용적인 건 다 있는
음. 어, 그럼요. 있어야죠, 당연히.
당연한 옵션.
그럼요.
네.
당연한 구성이죠.
네, 그래서 요 크기를 지금 말씀드리면 뭐 공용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하고 그렇게 많이 크진 않지만 그럼으로써 저는 방 하나를 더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그렇게 생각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구백이에 이천칠백이십삼.
오, 거의 열자네요.
아, 지금 방들이 너무 잘 빠졌어요.
네.
어우, 쓸데없는 공간을 죽여버리고 차라리 저는 쉴 공간이 많고 취미방이 많고, 그리고 요즘에 수납 공간이 부족한 세대에 이런 데 창고로 랙을 놔서 뭐 짐 보관해도 되고 잘 안 쓰는 것들.
네. 음, 그쵸. 네. 어, 그쵸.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집은 view가 좋아요.
어, 네.
똑같이 뻥 view.
그렇죠.
이런 view 안양에서 귀합니다.
어, 맞아요. 그건 맞아요.
진짜 귀해요.
왜냐면 빌딩 숲속이라.
맞아요.
근데 산도 보이긴 해요, 안양이.
어? 그거 어떻게 지금 안내해 드릴 건데요.
네.
거실 view가 진짜 너무 좋아요.
어, 그럼 거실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 거실 view 지금 같이 가볼까요?
거실 view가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아, 자, 이거 보세요. 지금 보이시는 게, 아, 지금 거실에서 보이는 이 view 보이십니까?
오, 보이죠?
야, 이 산, 산이 나를 품고 있다.
오! 아, 저기 산이네.
배산임수의 기본, 산이 내가 품고 있는 집을 살아야 모든 기운이 좋고, 지금 여기 서 있어 보면
오, 네. 네.
그냥 그림 아닙니까?
그림 아니고 사진이에요.
아, 죄송해요.
네.
<laughs> 거실 규격이 약 사 미터가 나오는 포룸의 사 미터 거실.
오. 와, 포룸에 사 미터 거실 잘 없어요.
어우, 방 네 개에 거실 사 미터.
실제로 보면 뻔하니까. 네. 네.
지금 아트월 그리고 반대쪽도 티비 자리 다 가능하시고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삼성 시스템 에어컨 여기 거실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물형 지금 매립되어 있는 램프들.
네. 네. 오.
지금 거실에서 어느 쪽이든 티비 자리가 되며 사진처럼 보이는 뿅 view.
네.
지금 이거를 다 담아드리지 못하는 제 마음은 어떨까요?
음. 네. 뭐 어떻겠어요.
아, 이걸 보셔야 되는데.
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 딱 보면 기분이 달라요.
아, 그럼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집 다 보셨고요. 이 집의 분양가 오억 초반, 실입주금은 칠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오. 어, 실입주금이 생각보다 작네요.
칠천이요. 어, 분양가 대비 지금 너무 좋죠?
네.
그럼 나머지 대출이 된다 이거죠.
아, 저금리 담보대출이 된다는 거죠?
아, 요즘 분양 돈이 없어서 또는 분양 대출이 안 나와서인데 이 집에 지금 칠천만 원만 있으면 내 집이 될 수가 있는 너무 좋은 조건 아닙니까?
어, 그렇죠.
안양의 뻥view, 방 네 개, 사 미터 거실, 이 모든 거 실입주금 칠천으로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이 프로였고요. 어, 집프로티비를 통해서 오늘 처음 인사드렸는데 앞으로 더 좋은 집, 우리 집 많이 소개시켜드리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